자, 반갑습니다. 네, 서로 옆으로 인사하시고. 네, 네. 앞뒤로도 한번 해보고 그러세요. <laughs> 네. 음. 오늘 유튜브 보신 분들은 오늘 거 마지막에 올라간 게 제 거, 음, 업이란 이런 것이다, 이런 거 하나 올린 거 있거든. 그 전에 제가 우리 산에는 말문수련이라는 독특한 수련이 있어요. 그게 신통하게 총체적인 전체적인 개념인데 거기에는 도통 개념도 반드시 필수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도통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좀 아주 추상적인 개념이고, 제가 말문수련을 그 후보자들한테 이렇게 우리 공부 삼, 세 번째 과정 삼 다시 삼하고 삼 다시 사 과정에 놓여 있는 분들한테는 아주 독특한 숙제를 내줍니다. 일종의 선문답 같은 거. 마음의 꼴은 어떻게 생겼나? 그리고 우주의 전, 절대자는 누구인가? 그리고 마음의 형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이런 거. 그 다음에 죽고 나면 나는 과연 어떻게 되는가? 그리고 본래 모습은 어떤 모양인가? 이런 거. 아홉 가지 주제를 내주고 그걸 통과한 사람의 후보에 한해서만 특별 수련을 가담시켜요. 근데 요번 주에는 그 기본적인 텍스트 선문답 말고 요런 주제를 제가 주관식으로 또 내줬는데, 오늘 유튜브 보신 분들은 요 내용이 이미 오픈됐으니까 한 번 더 적어 볼게요. 여러분도 만약에 현대참선원에서 진행하는 말문 수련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거나 혹은 도반들께서 후보자가 되었을 때, 아하, 저 친구는 이런 개념의 대의와 이런 개념의 정도를 조건화시켜서 이런 걸 가지고 대승 차원으로 홍익의 이념을 실천하는구나 하고 한번 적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만 해서 여러분들도 요걸 주관식으로 숙제를 한번 가볍게 한번 생각을 모아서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이건 의무는 아니에요. 말문 수련 들어가는 사람 요렇게 서양사에 있어서 기독교가 이렇게 일종의 리포트 같은 거예요. 정치적으로 쓰이면서 서구 문명을 발전시켰듯이 우리 한민족의 대동단결을 위하여, 이 대동단결이라는 말은 크게 하나 된다는 말이에요. 대동단결을 위하여 응집력을 이렇게 응집력을 이렇게 대동단결을 위하여란 말이 안 되고 위해, 위한, 정확하게 적어드립니다. 응집력은 무엇이 있을까? 요게 제가 요번에 이 주 안에 들어가는 후보자들한테
선생님 있어요. 그 다음에 무슨 말이 기니 뭐예요? 아, 기독.
기독교가, 예, 요게 제가 내준 리포트 형태가 돼도 좋고 그냥 문답 형태로 요렇게 대화를 해도 좋고 도담을 나누어도 좋아요. 이번에 이번 다음 주랑 다다음 주에 들어갈 말문존자들한테 내준 일종의 숙제예요. 서양사에 있어서 기독교가 정치적으로 쓰이면서 서구 문명을 어마어마하게 발전시켰어요. 여기는 예술, 미술, 철학, 가치, 스포츠, 군사 전부 다 포함돼요. 일종의 문화와 문명에는 이런 서양사의 기독교 문화가, 즉 종교와 신이 개입 아니 된 적이 없으므로 서구 문명을 발전시켰듯이 우리 한민족의 큰 하나됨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응집력은 무엇이 있을까? 이걸 한번 힌트! 이천이 년 월드컵 같은 거, 응집력 같은 거, 그 다음에 촛불 문화 같은 거, 이런 거. 그 다음에 요거 말고 또 하나 있어요. 이렇게 하나 더 내줬습니다. 현대인들에게 무너진 요거 가치 상실은 어떻게 다시 부활시킬 수 있는가? 요거 요게 요번에 제가 내준 숙제입니다. 있는가? 요렇게 요 두 문제를 내줬어요. 그래서 말문 수련 들어가는 분들은 산에서 일반적으로 신통이 났다고 이런 자리 아닙니다. 대의를 품고 꼭 나라에 우리 민족사를 걱정하고 인류애를 염려할 수 있는 대의를 품은 홍익보살 만드는 게 저희들 목적이에요. 그게 인류 공영과 인류 평화에 가치 있게 기여할 수 있는 도인들을 만들어내는 것. 이게 저희들 가치 철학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그 특수한 말문 수련이라는 걸 도전할 수 있는 후보라면 어떻게 나는 이걸 답변을 내놓을 건지. 물론 오늘 공부하는 마음특강편은 기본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교재 들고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 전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세 가지 락이 있어요. 즐거움이. 이게 첫 번째가 배우는 즐거움입니다. 이 배우는 즐거움은 세상에서 가장 큰 낙이거든. 두 번째가 익히는 즐거움이에요. 익어가는 재미. 그래서 도가 커지고 명상이 깊어가는 그 체계. 세 번째가 체득하는 재미입니다. 요렇게 합이라는 과정이겠죠. 도통, 신통 다 포함해서 체득하는 즐거움. 요 세 가지 중론에도 나옵니다. 즐거움은 어디에도 비할 바가 없다. 요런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배우는 즐거움을 마음껏 한번 조건화 시킬 거예요. 같이 한번 공부하는 시간을 가질 테니까 오늘도 정말 원도 한도 없이 재밌게 한번 달려볼게요. 오늘은 명제가 마음특강입니다. 요렇게 마음특강인데 교재 첫 번째 거는 무시하시고 이렇게 조금 넘겨봅니다. 네. 이렇게 첫 장, 둘째 장 넘기면 삼 페이지로 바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보면 마음이란 이렇게 적어놨어요. 우리가 바로 요 교재 한두 줄만 읽어보고 추가로 설명드릴게요. 그 전에 우리가 간단한 문제 제시인데 하나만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우리가 마음이 아파서 그 개그 콘서트에도 나 마음이 아파서 그 나오는데, 그 마음이 아프고 또 마음이 괴롭고 또 괴로워서 힘들어서 죽을 것 같은 그 마음자리가 도대체 어디에 있냐고. 그리고 달마한테 가서 해가가 대사 마음이 너무 괴롭나이다 할 때 그 괴로운 마음을 내어놓아라 할 때 수자여 마음을 내어놓아라 할 때 아무리 찾아도 대사 마음은 없나이다 하니까 나는 이미 너의 마음을 구족했느니라 라고 주고받고 선문답 법거량을 나누는 것처럼 도대체 그 마음이 어디에 있으며 그 기능과 작용은 어떻게 되는지 그렇게 한번 찾아가 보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마음 특강으로.
우리말에 교재 한번 같이 봅니다. 힘들어 죽겠다라든지 아니면 너무나 괴롭다 또는 도저히 몸이 아파서 더는 못 살겠다, 이런 말들 자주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고통에 노출되어 있는 사람일수록 이런 말들을 자주 합니다. 고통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 사람일수록 라는 말을 많이 하고 또 그런 말들을 우리들의 삶 속에서 많이 듣기도 합니다. 여기는 한다 요래 돼 있는데 저는 편리상 높임말로 할게요. 높임말로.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그렇게 힘들고 또 그렇게 괴로운 것이란 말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을 말합니다. 이제 마음이 나오는데 도대체, 즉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아파하고 또 그렇게 힘들어하는 것인데, 따라서 우리가 고통스럽다고 표현하는 그 자체가 우리의 마음이 그 기능에 의해 그런 조건에 놓인다는 말과 같은데, 그럼 도대체 이런 추상적이고 형이상적인, 형이 이상학적인, 여기 때 형이학적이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마음의 정체는 무엇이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 이거 사전적 의미는 별로 중요하지는 않아요. 글자 그대로 사전적 의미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의 생각이 곧 마음일까요? 생각이. 오, 우리 윤우님은 생각이 마음이다. 아니면 여러분들의 기억의 체계가 마음일까요? 이도 저도 아니면 켜켜이 내재되어 있는 정보 그 자체가 마음이란 말입니까? 요게 도대체 이 마음이란 무엇일까? 이건 너무 우리 공부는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여기는 거리가 좀 머네, 산보다는. 옳죠? 유튜브 시청자분들한테 맞네. 인사를 안 했어요. 죄송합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만 인사 받으시고 어, 잊어버렸어요. 제가 서울 오고 그러면 뭐 기분도 좀 좋고 업되고 그래요. 요 마음 특강인데 산에서 요거 하려고 업과 습이란 마음의 동시성, 그 다음에 마음 특강은 남겨뒀어요. 산에서 조금 하려고. 우리 기초적이고 원칙적인 공부를 별로 한 기억이 없어요. 서울센터에서. 그런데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우리가 마음이라는 말은 수없이 해요. 여자들이 하루에 말을 몇 마디 하는 줄 아세요? 칠천에서 칠천오백 마디 합니다. 여자분들은 디엔에이가. 남자들은 삼천 마디에서 삼천오백 마디예요. 여자들이 한 사천 마디 정도 더 해요. 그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전화 막 한 시간, 두 시간 하고 자세한 이야기는 만나서 하자. 이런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드라마 봐도 막 그냥 안 보고 저, 저 죽일 년, 저, 저 나쁜 년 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막 대장금 허준 봐도 막 난리가 납니다. 막 누가 나쁜 짓 하면. 요렇게 차이가 나는 디엔에이가 있는데 그 다양성을 존중해 주는 것도 마음자리예요. 그런데 우리가 마음의 실체와 그 기능 그리고 그 작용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어요. 이 마음이란 너무 공부는 무조건 쉽고 은혜로워야 해요. 요거잖아요. 이게 길도자. 이 도가 정말 쉬워야 된다. 이 마음은 간단해요. 마음의 정의는 지나온 과거가 마음이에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응애하고 태어나서 몸이 있기 때문에 마음이 존재하는 겁니다. 따라서 상대적인 거니까 몸이 엄마 배, 배를 빌려서 몸을 받기 이전에는 마음이라는 게 없었어요. 근데 이 마음을 공부하기 전에 요 마음의 추구를 하나 또 쫓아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요 정의를 논하기 전에 월지야, 요 막 점 박였는데 이 글이 보이나?
네, 잘 보입니다.
오케이. 이 마음은 철저하게 위선과 모순과 지독한 자만에 다 있는 가짜 마음이라는 게 한 축이 있고, 진짜 마음이라는 게 요 본래 마음이라고 합니다. 또 한 축이 있어요. 이걸 본래 마음이라고 하는. 요 본래는 선에 다 있고 이 가짜 마음은 업에 다 있어요. 이렇게. 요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따라서 요 마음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응애하고 태어난 순간부터 만들어진 게 마음이에요. 근데 이 마음은 태어나기 이전에부터 원래부터 참마음이 있었는데 응애하고 태어나는 순간부터 삶이라는 게 지속적으로 영위되고 연속성으로 지속적으로 삶이 영위되는 순간부터 가짜 마음이 노출되기 시작해요. 우리 삶 속에. 따라서 지나온 과거가 요걸 과거지사라고 해요. 지나왔는데 알고 있고 일하고 경험하고 체험한 일체의 옛 기억은 전부 다 마음이라고 표현해도 무방합니다. 다시 말합니다. 마음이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게요.
살아온 지난날의 발자취라고 합니다. 요게 없었다면 여러분 마음이 없어요. 요게 과거지사입니다. 과거에 있었던 모든 알고 있는 일, 기억들, 요게 여러분 마음자리라는 거예요. 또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게요. 요거보다는 더 디테일하게. 마음이란 지난날의 요거예요. 과거인데 그 과거 속에 저장되어 있는 기억이에요. 그래서 지난날의 기억이 여러분들 마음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지나온 날의 기억이 없다면 여러분 마음도 없어요. 요거보다 더 디테일하게 들어갑니다. 오늘은 이렇게 지우고 몇 줄만 또 읽어볼게요. 너무 또 빨리 달리면 안 다니. 그러면 도대체 이 순간에도 시시각각 변화무쌍하게 변화하는 그 마음의 실체는 과연 무엇이란 말인가? 그건 의외로 쉽다. 왜냐하면 사실 마음을 연구하고 그 마음을 가르치는 교육가의 입장에서는 그 마음이라는 실체는 너무나 쉽고 편리한 하나의 도구와 같기 때문이다. 저는 저 원래 직업이 마음을 연구하는 연구가예요. 마음 전문가. 이걸 전달해주는 마음 가이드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일반인들은 마음의 속성과 실체를 잘 몰라요. 따라서 마음의 실체를 바로 알고 또 그 마음을 삶에 적극적으로 활용할 때 우리의 삶은 보다 가치 있는 삶으로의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사실 마음을 활용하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전에 가르쳐 준 대로 A 버전, 마음의 B 버전이 있어요. 요렇게 마음이라는 건 금방 요렇게 마음이란 이꼬로 살아온 기억의, 기억의 패턴인데 그 기억 속에 이게 이제 마음의 정의입니다. 저장된 일체의 정보입니다. 따라서 마음이 이꼬로 이런 알고리즘이 형성돼요. 마음은 정보다. 이게 답니다. 마음은 정보다. 이게 여러분 기억 속에 켜켜이 쌓여있는 정보 자체가 없으면 여러분들 마음은 존재할 수가 없어요. 따라서 본래 마음이든 참 마음이든 똑같은 말이에요. 가짜 마음이든 진짜 마음이든 그게 켜켜이 엉킨 채 여러분들의 삶을 영위하는데 그 마음을 요렇게 세분화해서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A 버전, B 버전으로 나누는데 이렇게 살아온 삶의 경험, 요게 일 번이에요. 마음은 A 버전이. 이 번은 여러분들의 부모님의 유전자의 복제입니다. 이렇게.
삼 번은 요게 없으면 마음은 안 만들어져요. 환경적인 조건이라 그래요. 심리 텍스트로는 심리 텍스트로는 요게 요구 조건이라고. 요게 A 버전이에요. 따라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의 경험이 없다면 여러분 마음도 없어요. 이런 경험 저런 경험 어릴 때부터 교육을 받잖아요. 응애하고 태어났는데 유치원 가서 차를 건널 때는 빨간불일 때는 건너지 마라. 신호대 보행자 신호는 파란불이다. 이런 거 가르치잖아요. 이렇게 새록새록 가르치면서 경험과 여러 가지 관념의 체계를 체험을 통해서 습득하고 배우기 시작합니다. 요때 여러분들의 철저한 가짜 마음이 형성되기 시작해요. 물론 자아도 조각나겠죠. 요게 또 아버지 엄마의 기질적인 성향을 그대로 복제받습니다. 아버지가 성정이 급하면 아들, 딸 중에 아버지와 엄마처럼 성정이 기질적으로 급할 수도 있고, 당뇨나 유전적인 걸 복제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환경적인 조건에 의해서 여러분 마음자리는 판이하게 달라질 수 있어요. 유복하고 풍족한 집안에서 엄마 아버지가 스펙이 아주 강한 집안에서 유복하고 편안하게 잘 교육을 어릴 때부터 받아서 자아 자체가 아주 건강하게 형성될 수도 있고, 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또 약간 자아가 조각나게 불우한 환경 조건에서 자랄 수도 있고. 저 두 번째 B 버전이에요. 요렇게 지성. 요게 사물에 대한 인식 체계예요. 요거 요렇게. 그 다음에 감정. 요거는 슬픔과 기쁨을 총괄하는 체계예요. 그 다음에 의지. 요렇게. 요거는 행동에 따라서 여러분 의지가 완전히 달라져요. 아주 자존감이 뛰어나서 자신감을 표출하는 그런 매사에 자신감이 있는 사회성이 아주 활동적인 외향성을 띠고 건강한 자아를 회복해서 사회성이 뛰어난 인재가 될 수도 있고, 지도자가. 아니면 사회성 자체가 아주 현저하게 더디고 무딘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따라서 요거는 조금 이따 또 추가 설명드릴게요. 따라서 요 기억 속에 저장된 일체의 정보라면 마음이 또 몇 줄 읽어볼게요. 요 교재에 자세히 설명해 놨거든요. 자, 먼저 마음의 실체부터 한번 살펴보자. 삼 페이지 다섯째 줄 끝에서 마음은 살아온 지난 삶의 과거이다. 여러분이 과거가 없었다면 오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오면서 역사가 여러분이라는 마음자리 그리고 여러분이라는 역사를 만든 거예요. 드라마처럼. 그리고 지나온 삶의 결과라면 다시 말해서 몸이 생긴 이후에 삶의 발자취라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 마음은 마음은 정보다. 요거는 꼭 기억해 주시고, 여러분 마음속에, 가짜 마음속에, 가짜 마음 안에 이 정보가 없다면 여러분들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이 세상을 경영하는 주인공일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고통과 시련과 역경에 요렇게 엉켜버린 게, 혹은 얽혀버린 게 여러분들이 이 가짜 마음의 체계에 익숙한 나머지 이 친구들이 여러분들을 유린하고 농락하는데 아주 익숙해져 있어서 그래요. 여러분 기억세포가. 또 몇 줄 더 읽어볼게. 즉 몸이 있기 이전에는 마음이 없었다라는 말이다. 따라서 자기라고 알고 있는 지금의 자기는 여러분입니다. 몸이 생긴 이후에 존재하는 지금의 당신인 것이다. 요 도표 한번 보세요. 요렇게 마음, 삶의 발자취, 마음, 살아온 자기 삶의 기억, 생각은 정보. 요렇게 여러분이 생각이 켜켜이 이어져서 여러분을 형성합니다. 또 요쪽 한쪽 지울게요. 요, 요거는 꼭 적어 놓으십시오. 마음에 대한 두 가지 패턴을. 자, 여러분들이 마음이란 요렇게 정의를 내렸죠. 정보. 요 정보를 두 개로 쪼개어 버립니다. 더 디테일하게. 그러면 정보는 생각과, 요게 정보라고 적을게요. 요렇게 생각과 느낌으로 쪼개져 버립니다. 그런데 생각의 뿌리는 의식 자체예요. 그리고 느낌의 뿌리 자체는 감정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을 인식하고 사고하고 사유하는 이 의식 체계와 여러분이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하는 이 감정의 체계가 두 개가 엮여서 몸과 마음을 형성한 바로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쉽습니다. 절대 헷갈리지 마요. 여러분은 바로 정보 덩어리인데, 여러분 자체가 정보 덩어리인데 그 정보를 디테일하게 쪼개버리니까 늘 이랬다 저랬다는 생각의 산물이고, 그 생각 속에 온갖 감정의 찌꺼기가 또아리를 틀고 있는 영과 육을 담은 그 자체라고. 이게 여러분이에요. 나. 근데 이게 참나이냐 거짓과 위선으로 점철된 위선 적어볼게요. 가짜 나냐 요 차이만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진정한 참된 난지 거짓과 위선에 점철된 가짜 난지 그건 여러분들이 더 잘 알아요. 안 물어봐도. 그럼 어떻게 어, 이 참나는 어디에 올인하고 있지? 엉켜서 이 참나는 행복, 평화, 가치, 그 다음에 철학, 굉장히 철학적이고 가치 있는 인물이에요. 자존감이 있어서 매사에 자신감이 있고, 이 참된 나는 평화에 다 있어요. 적어도 내가 아닌 개체인 이 몸이 아닌 우리 함께 전체를 걱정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나고, 이렇게 거짓과 위선과 가짜에 점철되어 엉켜있는 사람은 자기, 이렇게 나의 것, 그리고 내 것, 그리고 나한테 요런 데 올인하고 있는 일종의 지배자적 입장에 놓인 가짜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정리하고 또 살살 몇 줄 더 읽어볼게요. 적을 사람은 적고. 그래서 마음이라는 게 자기가 살아온 과거의 삶이라면 과거는 또 무엇으로 존재하는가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즉 과거는 기억이라는 메커니즘이 있는데 공식, 그 기억을 통해서만 마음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기억 속에 존재하는 바로 그 과거의 경험과 조건들, 그것을 우리는 마음 혹은 의식이다라고 말을 하고 표현하는 것뿐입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과거는 기억이라는 메커니즘이 있는데 공식이 이렇게 공식, 요게 한글로 아, 바로 적어놨네. 메커니즘. 그 기억을 통해서만 마음이 존재한다는 사실이다. 따라서 기억 속에 존재하는 바로 그 과거의 경험과 조건들, 그것을 우리는 마음이라고 말을 하고 표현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아주 고통에 지금 놓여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너무너무 힘든 삶의 주인공이에요. 지금 몸도 아파요. 그 디엔에이가 기억세포 속에 완벽하게 저장된 채 이 고통의 알고리즘과 메커니즘이 여러분 삶을 풀어내는 거예요. 테이프 풀어내듯이. 그러니까 원인이 있으니까 결과 또한 있는 거예요. 이 고통이라는 원인이 시작되니까 이 결과는 테이프를 트나 마나 똑같이 고통의 결과가 생산되는 겁니다. 기억세포가 기억을 하고 있는 패턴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메커니즘이, 공식이. 그래서 X 더하기 Y, X 플러스 Y는 엑스와이입니다. 요 공식은 불변이에요. 마찬가지로 고통 더하기 시련은 당연히 자기 삶 속에 역경으로 결과를 생산해낸다는 그 알고리즘의 패턴. 이게 기억을 통해서 정보의 힘이 생산하고 작용을 한다고. 오늘 뭐 표정 보니까 그동안에는 도통학, 신통학 이런 거는 막 너무 재밌었는데 오늘 마음학 하니까 별로 뭐 표정이 근데 이 마음학을 모르고서는 절대 원칙적이고 기본적인 공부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책에는 아주 정리가 잘 돼 있으니까 이렇게 살짝 제가 정리만 해주는 거예요. 오늘 일종의 개념 정리. 그래서 마음은 정보다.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키워드예요. 마음은 정보다. 이렇게 하고 물 한 잔 맞고 좀 이따 할게요. 광고 듣고 갈게요. 예. 예.